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추석 명절 이 좋은 가절에 고향 친척 부모 형제 잘 만나시고 즐거운 날이 되었습니까? 예, 오늘은 이 마이클 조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있는데요. 뭐 우리 한국의 굉장한 그 젊은 선교사로서 영어로 후대 다음 세대를 이제 일으켜 세우는 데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아주 그 좋은 그 이제 반응을 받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는 분인데, 자, 여기에 대해서 이 이제 선교사의 이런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안희환 목사가 마이클 조 선교사님과 전광훈 목사, 전광훈의 관계, 이렇게 해서 매우 매주 중요한 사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올렸네요. 이것이 이제 3,600회나 본 건데, 이만큼 그 반응이 지금 구독자가 많지 않는 가운데서도 3,600명이 본 최대에 아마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그 일파만파 소문이 퍼지고 있는 것이 무엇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인지, 어떻게 되어진 것인지 한번 말씀을 들어보도록, 한번 그 말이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 안희환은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예, 매주 중요한, 예, 여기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면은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다라고 공개적으로 여러 차례 선포를 했습니다. 모일 때마다 합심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9월이 시작됐는데 아직 시작을 못하고 있어요. 이유가 좀 있습니다. 사실 이제 마이클 조 선교사님이면은 IM 선교회 그쪽에서 이제 진행하는 학교하고 연계해서 시작을 할 생각이었습니다. 필리핀 쪽에 이제 적을 두고서 진행되는 학교다. 고조만 이제 우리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나눴던 겁니다. 이제 그러고 있는 와중에 연락들이 자꾸 저한테 오는 거예요. 이 마이클 조 선교사님이 전광훈 씨하고 함께한다, 연합한다, 그쪽 편에 섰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들리는 거예요.
예, 전광훈 씨 하면서 아주 젊은 선교사는 젊었는데 여기는 이 마이클 조 선교사님 이렇게 하고, 참 이렇게 그 가슴에 엄청난 그 아주 정오랄까 이런 것들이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자신의 교단 교회에다가 9월 달에 마이클 조 선교사의 프로그램과 같이 영어 이런 것을 하려고 했는데 발표를 못하고 있는 것은 전광훈 목사와 함께 뭔가를 이제 그 손을 잡고 동역을 하겠다 한다면은 자신은 그걸 취소하겠다, 뭐 이런 이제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그런 말을 하고 있네요. 예.
예.
만약에 전광훈과 동역을 하는 차원이다. 그러면은 제가 함께하지 않는 차원뿐만 아니라 이 IM 선교회 하는 사역, 이 학교 사역에 대해서 제가 과감하게 나서서 브레이크를 걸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염려 우리가 많이 돼요. 예, 교단에서 사실은 이제 이단으로 정의할 가능성들이 많잖아요. 사실 이미 합동교단에서는 이단성 있다, 교류금지. 고신교단에서도 이단성 있다, 교류금지. 심각한 결론이 이미 나와 있어요. 합신교단은 이단이다 라고 명확하게 규정을
예. 수십 번 들었는데요. 우리 합신교단은 그 합신교단은 이제 그 참여 금지 다른 교단에 그런 말은 있었지만은 우리 합신교단은 그 연구 논문에 의해서 그것을 연구 논문을 받아준 것은 있지만은 그러나 총회 차원 전체에서 그것을 이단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을 제가 영상을 세 번이나 우리 교단 합신측의 최대의 가장 큰 교회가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큰 부산에서도 큰 교회가 바로 그 호산나 교회지요. 그 목사님과 제가 대담도 한 것을 올렸고요. 그 다음에 또 권태진 목사님 교회도 뭐 엄청난 한교연의 그 대표까지 하신 분인데 제가 이렇게 대화를 나눈 것을 올렸고, 그 다음에 또 총회장 또 한 분 박 목사님과 이렇게 올렸고, 이 세 분 다 이야기를 그게 아니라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지금 이렇게 앵무새처럼 뭐 레코드처럼 계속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안희환이가 이렇게 마이클 조가 가서 만났는지 안희환 이제 뭐 이렇게 가서 만나가지고 동영상도 찍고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가깝게 하고 또 이렇게 교육 사업도 같이 뭔가 학교도 그때 동영상을 들어보니까 학교도 같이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도 그때 한 적이 있지요. 만나가지고. 그런데 여기 이제 안희환은 김명현도 이제 만나고 변성우도 이제 만나고, 변성우 이제 김명현이가 이제 변성우하고 가깝다, 제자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김명현과 아주 이제 또 식사도 같이 하고 나 찍으라 하고 사진도 이제 전체적으로 내 보이면서 같이 식사들을 하고 대화를 나누고 2시간 동안 한 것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런 점에서는 이제 말을 하지를 않고요. 김명현과 변성우의 말은 하지를 않고 이 전광훈과의 관계만 가지면은 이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마이클 조가 그렇게 관계한다면 자신은 두고 보겠다, 관계를 끊겠다, 뭐 이렇게 단절하겠다, 뭐 이렇게 이제 지금 위협이랄까요? 단호한 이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답변을 해달라, 이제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전광훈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변성우 이런 자보다도 더 그냥 이렇게 가슴에 뭐 원한을 가졌는지 굉장한 그 이단으로 찍어놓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태도가 말이 내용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3600회를 보았는데요. 또 거기다가 댓글이 262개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262개지요. 그런데 제가 다 댓글을 이렇게 읽어봤습니다. 이거 읽어보니까 이 댓글들이 260개면은 쭉 많아야 되는데 100개가 채 되질 않습니다. 그만큼 다 지워버렸네요. 제가 어제를 볼 때 이 어제를 다 읽어봤는데 이 너무 지나치게 이러면 안 된다는 말도 많고, 그리고 또 이 이제 저 마이클 조 너무도 사랑 열심적이고 잘하고 있는데 너무 지나치게 이러면 안 된다는 말도 여기 많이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이 마이클 조를 이제 십자가를 지키라 하는 권중근 집사 그 부인이 이제 그 심하범 목사 교회를 소개를 시켜줬던가 봐요. 거기서 이제 간증도 하고 집회를 가졌는데 이제 그렇게 했다. 그래서 이제 권중근도 이제 이렇게 뭐 관계가 뒤틀어졌다 이런 말도 있고, 저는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소개시켜 주었던 이런 문제를 해가지고 많은 이제 그렇게 여기 다툼이 이렇게 일어나고 이 분열 조점, 이 갈등들이 이게 엄청나게 많이 달렸는데 다 없어졌네요. 자, 그런 것도 어떻게 지금 돼가고 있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댓글을 다 지우고 지금 이렇게 안희환이가 이렇게 이제 전광훈을 이렇게까지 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정말 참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예, 무겁고요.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느냐. 전광훈과 가깝게 하면은. 근데 이제 여기에 마이클 조 선교사는 필리핀의 지부가 있고 또 뭐 미국과 또 중국과 뭐 필리핀 여러 나라에 이제 지부를 두면서 이 확장이 되고 한국에도 12군데에 뭐 수천 명의 그 학생들과 이렇게 좀 신앙적으로 키우면서 대안학교도 하고 또 뭐 방과 후 학원도 하고 뭐 선교 차원에서 아주 대단한 그렇게 이제 칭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이제 그 마이클 조 선교사가 이 김명연과도 이제 가깝게 하고, 그 다음에 이 김동완 목사, 전광훈 목사와 어떻게 가까워졌는지 저는 이제 전 목사님을 통해서 명확하게 듣지는 못했습니다만은 들리는 소리로는 마이클 조와 이 김동완 목사, 전광훈 목사님이 김동완 목사, 젊은 목사님을 영어 가르치는 목사님을 몇 분 간증을 시켰죠. 전체 앞에. 그 이제 그 학원을 이제 가르치고 있는데 많은 이제 그 지금 후대를 키우는 일에 전 목사님이 이제 밀어주고 있는 가운데 이제 연결고리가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걸 같이 그러면은 해보자. 그렇게 지금 하는데 여기에 이제 소문을 듣고 이야기를 듣고 이 안희환이가 아주 이제 발끈한 것이죠. 지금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복잡한 이제 뭐 마이클 조는 김동완도 만나고 전 목사님도 뭐 만난지는 모르지만은 관계하고 김명연도 만나고 그 다음에 염안섭과 그 원장 목사님, 그 목사님도 이제 이 리턴저 그 염안섭 목사님과도 이제 뭐 가깝게 하고 했다가 요즘 여러 가지 조금 이렇게 갈등 관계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김명연이가 이제 전도사가 이제 변성우 쪽으로 그 바탕을 깔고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말이 지금 갈등이 지금 많이 일어나. 이 다음에 제가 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마이클 조는 참 아직까지는 그가 자동차도 없고 나는 통장도 없고 순수하게 후대만 위해서 열심을 하겠다 하는 그 열정과 그 실력과 그런 어떤 이 자세가 이 안 목사보다는 자세가 바로 됐다. 왜냐하면은 어른들이 그렇게 하는 아직까지 이단으로 된 것도 아니고 또 어른들 교리 문제라든지 신학 문제 그것은 자기하고 자기의 분야가 아니고 또 자신은 어디든지 어린아이 학생들을 후대를 키울 수가 있는 자리라면 가겠다. 이런 것은 참 맞는 이야기죠. 합리적인 이야기고, 예, 거기에 이 안희환이가 이 이제 이단과 같이 왜 동역을 하느냐. 그러면 나는 관계를 끊겠다. 이제 이렇게 지금 되어졌단 말이에요. 이건 이제 이것도 도가 좀 넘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되어지면은 정말 자신의 중심으로 세상이 다 돌아가면은 뭐 그것도 맞겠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이제 고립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 자, 이런 정도의 지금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올리는 것은 이 김명연 염안섭 목사 그리고 또 그 마이클 조와 전광훈 목사, 안희환 목사, 또 헤세드 뭐 이렇게 지금 젊은 목사들 관련되어진 것에 대해서 왜 이렇게 또 되어져 가는가. 이제 이 김명헌 전도사를 중심으로 한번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